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로 성장한 BYD가 주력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쑹 플러스 신모델을 예상보다 빠르게 시장에 출시할 전망인 가운데 신차 디자인이 중국 산업정보기술부를 통해 사전 공개됐다. 현지 시간으로 13일 일부 외신에 따르면 최근 중국 산업정보기술부는 신형 쑹 플러스 디자인을 공개했으며 이를 통해 해당 모델은 BYD 간판급 세단 Seal과 유사한 패밀리룩 변경이 이루어진다. 새로운 디자인의 헤드램프와 프론트엔드는 수정된 에어 인테이크와 함께 새로운 분할형 그릴로 연결되고 이를 통해 이전보다 세련되고 역동적인 모습을 연출한다. 이 밖에도 신차는 LED바로 연결된 새로운 테일램프가 장착되고 역시 새로운 디자인의 범퍼와 디퓨저 또한 눈에 띈다. 또 해당 모델에는 기본 18인치 휠과 함께 선택 사양으로 19인치, 20인치 휠이 제공된다. 중국 현지 언론은 해당 모델의 휠베이스가 2765mm로 이전과 동일하지만 전장의 경우 80mm 길어진 4785mm, 전폭은 1890mm, 전고는 20mm 낮아진 1660mm를 기록한다고 전했다. 한편 중국 산업정보기술부는 세부 기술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며 외신은 외부에 적용된 디자인 변화를 고려할 때 실내 역시 다방면의 업그레이드가 예상된다고 전했다. 또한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BYD의 E 플랫폼 3.0이 적용되고 블레이드 배터리를 탑재해 엔트리 트림의 경우 204마력의 최고 출력과 310Nm 최대 토크를 나타낼 것으로 알려졌다.